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 머위를 준비했어요. 머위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십 킬로그램예요. 이십 킬로그램. 근데 지금 딱 이거는 머위 장아찌 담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왜냐면 여기서 이제 더 커버리면 장아찌는 어려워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요 상태, 요것도 있고, 어, 요렇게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준비를 했어요. 이거를 이제 간장 장아찌를 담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머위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좋은 반면에 머위는 좀 써요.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쓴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삶을 거예요. 대-, 이제 살짝만 삶을 거예요. 그래서 장아찌를 이제 간장 장아찌를 담을까 합니다. 이거 이제 여름 내내, 음, 드시기 좋아요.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근데 만약에 질기다 싶으면 지-, 댁에서는 이렇게 껍질을 까세요. 근데 깔 필요는 없어요. 지금 이게 너무 연해가지고, 그쵸? 그래서 지금 상태는 장아찌 담기가 딱 좋은 사이즈. 너무 연한 거는, 너무 애기는 금방 이렇게 너무 부드러워요. 근데 지금 요 상태는 밥 싸 드셔도 굉장히 좋고요. 이 장아찌로 그 초밥처럼 이렇게 싸서 드셔도 좋아요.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장아찌를 담아놔서, 근데 짜지 않고 시지 않는 그냥 적절한 게 이제 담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레시피 보시고 댁에서는 조금씩 하시면 돼요. 근데 머위장아찌 제가, 어, 영상 켜드렸어요. 거기 보충하시고 오늘은, 어, 이십 킬로그램, 어, 지금부터 삶으로 갑니다. 자, 이거 이제 물이 끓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살짝만 데칠 거예요. 왜냐면 간장을 끓여서 부을 거니까. 근데 이거는 머위는 한번 데쳐지면 쓴물이 좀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살짝 데쳐가지고 간장물을 끓여서 집어넣을 건데, 여기에 소금, 요 양의 소금 절반만 넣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찬물 수도 틀어놨어요. 여기서 끓여서 바로 찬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씻을 거니까 일단 씻지 않고 그냥 바로 삶아서 낼 거예요.
이렇게 파래졌죠? 그럼 바로 건지셔야 돼. 어차피 간장물에 다시 끓여서 불 거거든요. 여기서 폭 삶아버리면 아삭거림이 덜해요. 튀어요. 좀 멀리 가세요. 최대한 짜야 됩니다. 왜냐면 이거를 이제 무거운 걸로 올려놨는데도 어, 짜지를 않아요. 그렇다고 짰습니다. 짤 수는 없고. 근데 이걸 물이 들어가면 싱거워지고 오래 어, 보관이 어려우니까 뺀다고 뺐는데도 이렇게 물이, 그래서 씻, 씻을 때 나란히 나란히 해서 최대한 짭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빨래 하듯이 짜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아래로. 그럼 짜져요. 이렇게 짜지죠. 그러면 요 정도 스님은 돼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담을 거예요. 그냥. 왜냐면 간추리지 못해요. 너무 많아서. 이거 집에서는 한 장 한 장 간추리세요. 어 근데 저희는 어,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간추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삶다 보면 이런 색깔이 나오죠. 이건 약간 덜 삶아진 거예요. 요건 제대로 삶아졌고 요건 덜 삶아졌고. 근데 간장을 부으면 똑같아요. 이제 뜨거운 간장을 삶아서 끓여서 불 거거든요. 그래서 색깔은 똑같이 노란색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제 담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수고스러워요. 물을 안 그러면 채반에 밖에다 널어놓으면 되는데 물기 빠질 때가, 때까지. 근데 우리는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짭니다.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근데 손 아구심이 좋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달달 털면 털립니다. 그래서 이제 끓여 부으면 돼요. 이제 간장물을 부을 거거든요. 근데 이 간장물은 조금 달라요. 왜냐면 이제 그 내용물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어요. 왜냐면 내용물이 쓴맛이 있냐 단맛이 있냐, 이제 그 차이점이에요. 다른 건 없고 쓴맛과 단맛이 다를 수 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머위기 때문에 쓴맛이 강하잖아요. 쓴맛이 강할 때는 단맛을 약간 더 추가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그 내용물이 단맛이 많다 하면 단맛을 조금 빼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십 킬로그램를 어, 간장을 붓겠습니다. 간장을 부으면 이제 오 킬로그램짜리 하나 들어갑니다. 이건 이십 킬로그램예요. 봉대를 넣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간장이 하나 오백짜리, 그리고 보시면은 까나리 액젓 통이에요. 이게 이제 오 킬로그램짜리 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잘, 음, 알아들을 수 있게끔 오 킬로그램짜리 통을 썼어요. 자, 이게 소주예요. 소주. 그러면 여기에 이제 식초를 같이 부을 거예요. 같이 붓고 이제 끓일 거거든요. 늘 말씀드리지만 식초를 따로 넣게 되면, 식혀서 이제 식초를 넣게 되면 그 유산균이 살아있으되 이게 내용물이 어, 변질될 수가 있어요. 신맛이 강해진다는 얘기죠. 유산균이 살아있으면 계속 유산균이 이제 그 활발히 움직여가지고 이게 오래되면 너무 셔서 드실 수 없어요. 하지만 그 같이 끓이게 되면 거기서 멈춰라, 딱 멈추게 되니까 그 이상은 변질되지를 않습니다. 더 시다든가 뭐 이러지는 않아요. 그 대신 거기서 딱 멈추는 거. 그래서 딱 멈추게 하기 위해서 같이 끓이는 거예요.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 늘 이제 제기하시는 게 식초를 따로 끓이래, 따로 부으라는데 왜 식초를 꼭 스님은 같이 끓이십니까? 네, 맞습니다. 저는 꼭 끓입니다. 왜냐하면 유산균이 살아있으면 변질될 위험이 많으니까. 그래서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그래서 식초를 끓입니다. 자, 이렇게 넣죠. 근데 이제 여기서 집어넣을 게 동대가 들어가 있어요. 세 가지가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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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서 어, 간장을 오백만 부으면 싱거워요. 그쵸? 이게 이제 짭조름하지 않기 때문에 장아찌는 짭조름해야 제맛이거든요. 그래서 어, 액젓 반, 그럼 이분의 일, 오 킬로그램에서 이분의 일이면 이 킬로그램 반이겠죠? 그래서 액젓을 넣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액젓을 넣는 이유 둘, 감칠맛을 어, 만들기 위해서 입에 착착 앵기는 감칠맛이 생긴다는 거예요. 액젓을 안 넣게 되면 이 감칠맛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어, 장아찌를 드실 때 감칠맛이 약간 앵기게끔 어, 액젓을 넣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뭐냐 하면 어, 우리는 이게 이제 약성이 높은 거잖아요. 그 머위가 약성이 높기 때문에 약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는 무엇을 넣어야 되냐? 약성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파 있죠. 파뿌리. 이게 파뿌리 액기스 낸 거예요. 이제 이거 파뿌리를 모아가지고 설탕에 재놨다 액기스를 해서 액기스를 빼놓은 거예요. 이걸 매실 대용으로 씁니다. 허나 여러분들은 아마 이 청이 없으신 분들은 매실청을 넣으십시오. 대용으로. 저희는 음, 그 파뿌리, 이렇게 되면 이제 약성이, 약성과 약성이 만나가지고, 어, 임신에 대해는 굉장히 효과적이고 또, 어, 그 면역력을 키워주잖아요. 그 파뿌리가. 그리고 감기, 어, 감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넣고 끓이는데 이제 한 가지 덜 들어갔죠? 설탕이 빠졌어요. 그러면 설탕은 엑기스가 이분의 일 들어갔잖아요. 그럼 단맛이 더 들어갔다는 얘기죠. 허나 그 이제 이게 설탕이 세 개가 오백이에요. 오백을 이번에는 다 넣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그 이백오십을 엑기스를 추가한 거예요. 그래서 설탕, 만약에 그 엑기스가 없으시다 하면 설탕으로, 어, 잡으세요. 설탕으로 잡으시면 세 개 넣어야 되는데 한 개가 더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네 개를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 맛은 기가 막힌 맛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세 개째. 자, 그리고 이제는 들어갈 건 다 들어갔는데 한 가지가 또 빠졌죠. 무엇이 빠졌을까요? 네, 감초가 빠졌습니다. 감초는 여기저기 여기저기 다 들어가는 게 감초입니다. 감초 하나가 빠졌습니다. 감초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아, 여기다가 숨겨놨네요. 자, 감초 찾았습니다. 숨겨놓은 걸 제가 찾았어요. 이거는 많이 넣지 마세요. 왜냐면 이건 이십 킬로그램라도 다른 것보다 부피가 작아요. 삶았던 거니까. 그래서 여기는 열 개 넣어야 되는데 다섯 개만 넣겠습니다. 왜? 너무 과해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다섯 개만 넣고 지금부터 팍팍 끓이겠습니다. 그리고 부을 때 다시 펴겠습니다. 자, 장갑을 끼고 해야 됩니다. 살짝 삶았잖아요. 그래서 팔팔 끓인 물로 다시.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부었다가 한 시간 있다가 물을 또 다시 쪽 빼서 두 번 끓여 부어야 돼요. 이건 두 번 끓여서 부어야 됩니다. 한 번 가지고 안 돼요. 왜냐하면 음, 머위를 삶았던 거라 거기에 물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식으면 물을 다시 끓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물을 이제 식고 나면 따라 가지고, 그래야 이제 물 수분이 빠지면 그걸 다시 푹 끓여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야 오래도록 보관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머위장아찌죠. 이걸 꼭 두 번을 끓여 부으셔야 돼요. 이거 두 번째 끓여 본 거거든요. 그래서 식혔어요. 그래서 두 번을 끓여 보면 그 이제 꼭 짰어도 물기가 있기 때문에 이거 한 번 끓여서 식혀가지고 물을 따라서 다시 폭 끓여서 다시 부으셔야 돼. 그래야 어, 오래오래 변질 없이 일 년 내내 두고 드셔도 아주 맛있는 장아찌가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무슨 말씀이신지. 그리고 이건 바로 드셔도 되지만 이틀 정도, 어, 두셨다가 노릿노릿하게 익으면 냉장고에 놓으시고 드시면 되는 것입니다. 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드십시오. 그리고 여러분께 어, 도착하면 냉장고에 넣으시고 드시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